왜 꼰대라는 말이 나오고 사람들은 또 왜 그렇게 요즘 꼰대를 싫어할까요? 우리한테는 와닿지가 않는 거죠. 보상 심리로밖에 느껴지지가 않아요. 얘 라떼, 라떼야. <laughs> 라떼는 말이야 더 심했어. 이 정도는 그냥 다 했는데. <laughs> 네, 라떼는 말이야. 요즘 유행어죠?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 요즘 정말 많이 쓰는데, 얼마 전에 저도 저희 회사 팀장님하고 둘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, 아, 팀장님 저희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쵸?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. 왜 꼰대라는 말이 나오고 사람들은 또 왜 그렇게 요즘 꼰대를 싫어할까요? 네, 제가 생각할 때 꼰대의 시초는 바로 우리 부모님. 저도 한결같이 들었던 말이, 결혼해서 자식 낳아봐라. 너도 우리만 그때서야 이해한다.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었던 적 있는 말일 텐데, 부모님은 왜 이런 말을 할까요? 우리를 사랑하니까 또 있지만 어, 나의 힘듦을 알아달라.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웠다. 이런 게 큰 거예요. 내 세대가 힘들었으면 그거를 이렇게 대물림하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데, 저희 직장 동료나 상사들은 사실 우리 부모님과 같은 관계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직장 상사나 동료가 내 힘듦을 알아달라, 나는 이랬다 하는 게 우리한테는 와닿지가 않는 거죠. 그리고 또는 보상 심리로밖에 느껴지지가 않아요. 나도 옛날에 다 했던 거야. 너도 겪어야지. 이런 심리인 거예요. 꼭 요즘에 나이가 많아야 꼰대예요. 나이 어린 꼰대가 더 무섭다 <laughs> 이런 얘기도 하는데, 꼰대가 이렇게 도처에 막 도사리고 있습니다. 라떼. 네, 꼰대 자가진단 한번 해볼까요? 누군가의 행동을 보고 어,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잣대를 나에게 댄다. 어, 나는 저렇게 안 했을 건데? 어, 이런 잣대들. 그리고 누군가의 행동을 보고 막 조언을 해줘야 된다거나 답답함이 생기면 역시 잣대를 나에게 댄다. 아, 나는 저런 거 다 참았었는데, 나는 저때 저렇게 안 했는데. 또 누군가가 불평하거나 힘들어하면은 어, 나 때는 더 힘들었었는데 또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. 네, 좋은 동료나 상사라면은 나 때는 더 힘들었으니까 어, 너도 힘들지, 너는 더 힘들지, 같이 극복하자, 이해돼 너의 마음, 이렇게가 돼야 되는데, 대부분이 꼰대들은 그 정도도 못 참니? 너도 한번 겪어봐, 이렇게 <laughs> 돼버리는 게 이제 꼰대의 기준입니다. 꼰대는요, 그리고 후배 앞에서 강해져요. 약자 앞에서 강하고 강자 앞에서 약하고. 꼰대의 본질은 인정받기 위함이기 때문에 더 그렇죠. 과시하는 거예요. 나는 이랬었다. 그리고 마지막은 꼰대는 자신이 꼰대라는 걸 모른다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. 그래서 때로는 진단 불가, 삐. 그래서 꼰대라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틀린 것과 다른 것을 좀 잘 구분하시고 말을 아끼시길 바랍니다. 이게 말이 다 화근이에요. 또 상대방한테 조언을 해주고 싶다면 꼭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따뜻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되어야지, 그 잣대를 계속 나한테 대면서 나 때는, 나라면 이렇게 되니까 이제 꼰대, 꼰대, 꼰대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조언을 듣는 분들도 혹시나 내가 하면 조언, 남이 하면 꼰대? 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가요? 때로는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조언해주는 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꼰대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다, 가시하는 거다. 그래서 자존감이 높은 분들은 꼰대를 감싸 안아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역량이 되어야 진정한 꼰대가 아닌 거죠. 아, 그러셨어요? 아, 그때는 그랬구나. 이런 반응 정도를 해줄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면 어떨까요? 네, 결국은 배려입니다. 그래서 배려하는 병원 언니, 저도 사실 꼰대이겠죠? <laughs> 네, 네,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네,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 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꼭이요.